아, 이런 식의 한숨을 많이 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답답하고 지치니까 그냥 아, 이런 한숨이 저절로 나오게 되고, 또 자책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아, 네, 뭐 제가 그렇죠 뭐, 이런 좀 자포자기하는 말투를 많이 쓰시게 됩니다. 또 한 가지 특징은 자꾸만 어떤 선택을 할 때 라는 말을 하게 됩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세요. 우울증이라고 해서 마냥 우울하거나 슬픈 감정이 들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지만, 아, 네. 우울증에 걸리게 되면 생각의 변화가 좀 나타나긴 하는데요. 크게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정신건강의학과적으로는 이걸 Beck's triad라고도 하는데, 특히 첫 번째는 과거에 대한 후회나 자책감. 그러니까 아, 그때 내가 좀 이렇게 할 걸, 그렇게 하지 말 걸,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두 번째는 이제 현재 자기 자신에 대한 과도한 죄책감이나 자기 혐오가 특징이에요. 아, 역시 난 안 돼. 역시 난 바보야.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미래에 대한 부정적인 전망을 하게 됩니다. 어차피 해도 안 될 건데 미래에도 달라질 게 없어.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은 이제 터널 시야라고 해서요. 점점 점점 시야가 좁아져요. 그러니까 현재 겪고 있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은 아무것도 없고 그냥 다 포기하고 싶어 합니다. 결국 이제 이런 생각들 때문에 우리가 극단적인 생각까지 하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우울증이 굉장히 위험할 수 있고 적극적인 치료가 꼭 필요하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는 아, 난 어차피 과거에도 못했고 지금도 형편없고 미래에도 가망이 없어. 그냥 이대로라면 나는 죽는 게 낫겠어 라고 하는 아주 위험한 생각까지 하게 될 수 있습니다. 생활 패턴은 어떠냐? 점점 더 고립되는 생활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그전에는 되게 재밌었던 것도요. 아, 다 재미도 없고 막 만사 귀찮고 손 하나 까딱하기 싫고 사람에 대한 관심도 많이 줄고요. 그냥 사람 만나는 것 자체가 두렵거나 혹은 귀찮아져서 자꾸 연락도 피하고 집에만 있게 돼요. 그렇다고 집에서도 뭘 막 활기차게 하느냐? 그것보다는 그냥 침대에 누워만 있고 마치 젖은 솜뭉치처럼 쭉 늘어지는 아주 무기력한 생활 패턴을 보이게 되는 게 특징입니다. 아, 이런 식의 한숨을 많이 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답답하고 지치니까 그냥 아, 이런 한숨이 저절로 나오게 되고, 또 자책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아, 네, 뭐 제가 그렇죠 뭐, 그래 내가 그렇지 뭐, 이런 좀 자포자기하는 말투를 많이 쓰시게 됩니다. 또 아무래도 톤이 다운이 되고 말에 힘이 없고 좀 축 처질 수가 있어요. 표정 변화도 실제로 세로토닌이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 세로토닌이 근육의 텐션을 높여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근데 이게 부족하니까 표정도 축 처지고 점점 무표정해집니다. 또 에너지가 마치 방전되어서 고갈된 모습을 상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또 한 가지 특징은 아, 잘 모르겠어요 라는 말을 많이 하시는데, 이건 우울증의 증상 중에 우리 우유부단해진다. 그러니까 결정을 내리기가 어렵고 갈등이나 고민이 많아지고 불안이 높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에 대한 자신감이 부족하게 되니까 자꾸만 어떤 선택을 할 때 모르겠다라는 말을 하게 됩니다. 그쵸. 이게 저도 꼭 말씀드리고 싶은데 사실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세요. 뭐냐면 우울증이라고 해서 마냥 우울하거나 슬픈 감정이 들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 많은 분들과 진료를 해보면 그런 감정 변화를 못 느끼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주요 우울장애의 진단 기준이 있는데 반드시 두 가지 중에 하나는 꼭 있어야 돼요. 그게 한 가지는 우울한 감정이지만 또 다른 하나는 흥미 저하거든요. 이 두 가지가 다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하나만 있어도 된다는 거예요. 그 말은 우울한 기분이 없더라도요, 매사에 내가 재미가 없고 흥미가 없고, 우리 왜 삶의 낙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낙이 없는 것도 우울증의 핵심적인 증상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진료를 하다가 아, 생각보다 우울증이 좀 깊으세요 라고 하면은 제가요? 저 안 슬픈데요? 제가 우울증이 있다고요? 이렇게 이제 깜짝 놀라시는 분들도 꽤 많으십니다. 네, 이것도 사실 뭐 사람마다 다 조금씩은 다르지만 대체로 이 네 단계의 순서로 좋아진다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첫 번째 단계는 이제 제대로 치료가 시작되고 나서 한 일 주에서 이 주차쯤 됐을 텐데, 먼저 뭐 잠을 못 잤다거나, 그러니까 불면이나 아니면 너무 자도 자도 피곤해, 이런 과수면 같은 수면 증상이 먼저 좀 좋아져요. 그리고 식욕이 떨어졌거나 혹은 폭식을 하는 이런 식욕 조절이 안 되는 것, 그 다음에 여기저기 막 쑤시거나 아프거나 만성 피로와 같은 그런 피로감, 이런 신체 증상이 먼저 좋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단계는 보통 이 주차에서 사 주차라고 하는데, 불안하고 초조했던 그런 마음이 좀 좋아져요. 그리고 이때부터 우리 막 집중력이 회복되기 시작하는데, 우울증이 심하면 기억력도 자꾸 깜빡깜빡하고 어, 자꾸 집중을 잘 못해요. 그런 것들이 줄어들면서 좀 놓쳤던 것들, 잊어버리는 것들이 줄어들게 됩니다. 삼 단계는 바로 삼 주차에서 육 주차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이때부터 우리 우울한 기분 증상이 호전되기 시작해요. 아까 우울함이 없었다면 흥미 저하가 있었다고 했죠? 그럼 흥미가 없었던 것들이 이제야 조금씩 재밌는 것도 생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좋아했던 거에 대한 관심이 다시 생기거나 아니면 새로운 것에 대한 관심이나 호기심, 아, 뭔가 새로운 거를 좀 해볼 마음이 생겨요 하는 게 바로 이때예요. 그래서 중요한 게 우리가 우울증 치료를 시작하고 나서요, 아, 효과가 없는 것 같아요 라고 너무 섣불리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 아, 이때부터 우리가 적어도 한 달 정도는 기다려봐야 우울감이 좋아지는구나 라는 거를 좀 알고 계셔야지 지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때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판단을 내리게 되고, 이 앞에 뭐 치료를 아, 해봤자 소용없어 하고 중단한다든지, 아니면은 글쎄 뭐 이 약이 먹어봤자 소용없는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은 섣불리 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단계가 보통 육 주에서 십이 주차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때 이제 나의 자존감이 좀 회복이 되기 시작해요. 자신감이나 자존감, 삶의 질 이런 것들이 조금 더 회복되는데, 어, 예를 들면 아, 내가 뭔가 하고 있는 일이 좀 이렇게 가치가 있구나 이런 생각도 좀 하게 되고요. 아, 내가 그전에는 내가 왜 살아야 되는지, 내가 살 가치가 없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을 했다면, 그래 나도 좀 살아볼만해, 응, 나도 좀 그런, 그래 살고 싶은 마음이 좀 생겼어, 뭐 요런 생각들을 하시게 되고, 또 사회적으로 뭐 모임이나 직업이나 이런 활동들을 다시 조금 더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대체로 이런 사회적 기능은 기분의 호전이 있고 나서야 온다는 거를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우울증도 이제 증상에 따라서 좀 다르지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약물 치료라고 볼 수 있는데, 물론 그 외에도요, 전기적 자극을 준다든지 혹은 자기장 치료를 한다든지 이런 방법들도 있긴 있습니다. 근데 대표적으로 가장 흔하게 하는 치료법은 약물 치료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제가 꼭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우리 정신과 약, 뭐 우울증 약을 먹으면 아, 막 침 질질 흘리고 막 하루 종일 막 졸리고 아니면은 이 약에 막 의존이 돼가지고 평생 못 끊고 이런 거 아닌가요? 혹은 아, 정신과 약 너무 독하다던데 이거 먹어도 되는 거예요? 이런 질문들을 정말 많이 하세요. 이게 좀 안타깝기도 하고 좀 답답하기도 한데요. 우울증의 약의 종류는 생각보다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래서 어떤 약을 쓰느냐에 따라 어떤 건 좀 졸리기도 하고 어떤 거는 잠이 깨기도 해요. 그리고 어떤 약은 불안을 낮추는 데 좀 더 도움이 되고 어떤 약은 활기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우울증 약은 뭐 이렇다 저렇다 이렇게 말하기 좀 어렵고요. 그리고 우울증 약은 의존성이 생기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평생 먹어야 되는 약이 절대 아니다 라는 것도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 한 가지, 약의 부작용은 굉장히 사람마다 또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똑같은 약을 먹어도요, 어떤 분은 잠이 오고 어떤 분은 또 잠이 깬다고 하세요. 참 신기하죠? 어렵기도 한데요. 그래서 항상 담당 주치의와 소통하면서 내 상태에 맞춰서 약을 적절하게 조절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 그리고 반드시 우울증은 좋아질 수 있다라는 거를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우울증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는데 여러분들의 궁금증이 좀 해소가 되셨을까요? 만약에 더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댓글로 좀 남겨주셔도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저는 지금까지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박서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